저는 집에서 아무것도 안 먹어요. 그래서 너무 완전 깨끗해요, 집이. 주방도 너무 깨끗하고 가스를 한 번도 안 켜요. 뭘. 근데 가스비가 한 몇만 원이 나오더라고요. 온수 때문에. 예. 와, 너무 화가 나갖고 한 번도 안 켰는데 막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. 아, 정말 한 번도 안 켰는데 그게 삼만 원인가 나와갖고 막 전화를 하려고 그랬었어요, 제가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, 이 거짓말 이 사람들이 이거 나 한 번도 안 켰는데. 그래서 이제 물어보니까 너 샤워할 때 따뜻한 물 나오는 거 가스비다. 그러고 아, 그렇죠.
그래도 되게 많이 많이 씻으신가 보다. 많이 그동안 안, 안 아니, 아니 아무리 혼자 살아도 그렇게까지 안 나오는데.
매일매일 하니까. 아, 저기 저 이제 아는 친구들 같이 운동하면 같이 샤워하니까.
까지 거기서 같이.
예.
좋겠다.
그러니까.
위험, 어, 위험해, 위험해. 어, 그래 좋겠네요.